네, 맛상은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에 맞춰 체계적으로 고령 식사를 제공하고 있는 이동급식 서비스입니다. 완전히 조리된 식사가 배달되면 시설에서는 배식만 하여 드실 수 있도록 매일 정성껏 전문 조리사가 조리하여 나가고 있습니다. 저희는 주로 노인 주간보호센터에 밥을 배달하고 있습니다. 주 단위나 월 단위로 식수를 전달받으면 1인 제공량을 식수에 맞게 마트에 소분 후 배송기사님이 각각 식사 시간에 맞춰 배달해 드립니다. 제공되는 식사는 어르신들이 드시기 힘든 질기고 뼈 있는 식품은 제외하고 드시기 쉬운 순살을 주찬으로 신선한 채소나 제철 나물을 부찬으로 나가고 있습니다. 메뉴 기획 시 어르신에게 필요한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이 골고루 적절하게 들어가 있도록 식단을 짜고 있으며 미역, 브로콜리, 두부 등 칼슘이 풍부한 식품을 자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식감이 질기거나 딱딱한 식재료는 지양하고 소화하기 쉬워 부담이 없는 식품을 사용해 전문 조리사가 매일 당일 조리해 나가고 있습니다. 또한 매운 거를 잘 드시지 못하는 어르신을 위해 고추부는 순한 맛을 쓰고 있고 장아찌류를 드시지 못하는 어르신께는 따로 김이나 김자반으로 대체해서 나가기도 합니다. 우선 맛상을 이용하게 되면 좋은 점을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조리사, 영양사의 인건비가 절약되고 채용 업무로 인한 스트레스가 없습니다. 조리사 휴무 시 대체 근무도 불필요합니다. 두 번째로는 식자재 구매가 필요 없어 비용이 절감되고 주방 시설이 없으므로 수도세, 가스비 등 공과금이 절약됩니다. 세 번째는 주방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위생 검열에 있어 자유로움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맛상만의 차별화된 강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맛상은 어르신들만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 어르신들이 선호하는 한식과 어르신에게 적절한 에너지양과 영양소가 들어있는 식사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고 매일 똑같은 한식만 나가게 되면 식사의 지루함을 느끼실 수 있어 카레나 샐러드 같이 새로운 음식을 접하실 수 있게 가끔씩 한식이 아닌 메뉴도 나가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맛상에 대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